자연스럽게 출연해 내 유튜브에. 오, 아, 좋다.
상추는 처음 보지.
잘 해놨네. 야, 잘 해놨는데? 자연스럽게 출연해 내 유튜브에. 손 많이 떨지나. 어.
살짝 커요. 딱 중지.
아, 이천십구 년 한국 프로볼러 선수협의회 프로볼링 대회 챔피언. 한 오 년 이상 된 거고요. 안에 있는 공이랑 뭐 기타 신발, 뭐 아대 이런 장비들도 다 옛날 거예요. 네, 친지 너무 오래됐어요. 그래도 오늘 드디어 공을 먼저 바꾸게 됐습니다. 와, 진짜 넓다. 와, 라커룸도 엄청 넓네. 돈을 얼마나 들인 거야? 잘 안 빠지는 것 같은데 손가락이? 거의 몇 년 만에 지금 치는 거라 굉장히 어색하고, 일단은 또 게다가 새 공이라서 어, 좀 적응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.
아직 뭐 실력은 죽지 않았는데 지금 굉장히 자세가 불안해요. 어, 새로 뚫은 공 테스트 겸 쉬엄쉬엄 쳤는데 그래도 백오십팔 점 나왔고요. 두 번째 게임부터는 조금 점수에 신경 써서 한번 열심히 한번 쳐보도록 하겠습니다. 우리 원영이 치는 것 좀 배우겠습니다. 어깨 너머로. 와, 시원시원하다. 와. 아, 저렇게 하면 되는구나. 오케이, <laughs> 알았어. 오케이, 배웠어 이제. 네, 아, 역시 어, 어깨 너머로 보고 치니까 스트라이크가 나오네요. 두 번째 게임 백팔십삼. 첫 연습 게임보다는 그래도 조금 더 잘 쳤죠? 자, 이제 세 번째 게임 이백 점을 향하여 화이팅! 어, 출발 좋아. 더블. 근데 야, 뽀록인데 터티. 아, 좋아. 운이 좋았어, 운이 좋았어. Oh my God. Yes. 가운데 빵꾸 하나 뚫렸는데 괜찮아요. 이백 점 넘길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더블! 공 좋아, 마음에 들어요. 자, 공을 협찬해주신 우리 깸마니 누나한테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 드리겠습니다. 고마워요, 누나. 엄지 부었어요, 엄지 부었어. 잘 안 빠져. 자, 과연 이백 점을 넘길 수 있을 것인지. 화이팅!
공 놓자마자 아, 이거 큰일 났다 싶었어요. 아, 이거 어떡하지? 구 프레임인데? 구 프레임에서 이런 실수하면은 병살타나 똑같아요. 야구에서 병살타. 아, 망했다. 적어도 더블은 쳐야지 이백 점 넘길 수 있습니다. 하나만 더 치자, 하나만. 하나만 더 치면은 이백 점 넘길 수 있어. 와, 쳤어, 쳤어. 대박. 지금 백구십팔 점이거든요. 두 개만 더 치면 돼. 두 개 이상 치면 이백 점 넘어요. Yes, 성공! 이백사 점. 와, 오늘 공 새로 뚫고 새 공으로 어, 세 게임 만에 이백 점 넘겼습니다. 여러분, 미션 성공! 앞으로도 볼링 영상 많이 기대해주세요.